로마는 강력한 군사력을 바탕으로 끊임없이 자신의 영토를 넓히고 새롭게 지배한 토지에서 나오는 생산물로 해당 군대를 유지하거나 발전시키는 군국주의 국가입니다. 그렇다면 왕정이든 공화정이든 원수정이든 도대체 로마는 왜 이렇게 많은 전쟁을 수행했을까요? 그 이유는 프롤로그에서 말씀드린 바와 같이 로마인을 포함하여 이탈리아 대부분의 종족들은 자급자족하는 농민이자 목축업자였기 때문입니다. 땅이 기름지고 농사가 잘 되는 곳에 여러 민족이 모이는 것은 당연한데 풍년이 들어 인구가 증가하면 더 많은 땅이 필요했지만 토지는 유한했기 때문에 이를 차지하기 위한 치열한 싸움이 벌어졌던 것이지요. 이것이 로마의 전쟁이 끊이지 않았던 기본적인 이유입니다. 게다가 일반적으로 이런 사회구조를 가진 국가는 토지의 소유가 곧 그 사람의 사회적 지위의 높낮이를 결정했기 때문에 토지를 풍족하게 가지고 있는 귀족이라 할지라도 더 많은 땅을 차지하기 위해서 끊임없이 새로운 땅을 찾아다녔습니다. 쉽게 말해서 있는 놈들이 더했던 것이지요. 이렇게 보면 로마는 태초부터 전쟁이 발생할 수밖에 없는 사회구조를 가지고 있었다고 하겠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땅을 보유한 로마의 귀족들은 사방팔방에서 밀려오는 수많은 적들을 막아내기 위해서 평민의 도움이 절실했기 때문에 평민의 요구, 그 중에서도 특히 평민 지도자의 요구를 들어줄 수밖에 없었다는 점입니다. 따라서 로마 역사를 한마디로 요약하면 대외적으로는 전쟁을 수행하면서 대내적으로는 평민권이 발달하는 과정의 역사라 볼 수 있겠습니다. 그렇다면 로마인들이 제일 먼저 부딪힌 적은 누구였을까요? 당연히 로마 주변의 다른 라틴인이었습니다. 게다가 당시 로마는 이미 조직되어 있던 라틴 동맹국의 회원도 아니었기 때문에 라틴인뿐만 아니라 주변의 사비니인, 헤르니키인, 아이퀴인, 에트루리아인 등 대부분의 다른 종족들과도 싸워야만 했습니다. 따라서 기원전 493년 로마도 드디어 라틴 동맹과 카시아누 조약을 맺어서 서로 공동방위를 하기로 약속하였죠. 그 동맹 위에 로마인들은 기원전 5세기 내내 그들의 원수였던 아이퀴인이나 볼스키인과 싸웠던 것이고, 테베레강 북쪽에서는 에트루리아의 베이인들과 테베레강의 패권을 놓고 싸웠습니다. 물론 당시의 전쟁은 거창하게 미화되어서 그렇지 대부분 해당 토지의 소유권을 두고 접경에서 펼쳐진 소규모의 전투였을 뿐이었지요. 한편 로마가 차츰 주변 부족들을 정리하며 세를 확장해 나가는 동안 북쪽에서는 켈트족이 알프스 산맥을 넘어 끊임없이 이탈리아 반도로 밀려내려왔습니다. 조르주 디비에 따르면 켈트족은 인도 유럽 계통이지만 정확한 기원은 알 수 없고 현재의 오스트리아 지역에서 기원한 것으로 추정한다고 하는데요. 켈트족은 매우 호전적인 사람들이었기 때문에 그곳을 출발점으로 갈리아 지방을 비롯해서 브리튼 섬이나 이베리아 반도로 뿌려진 것이며 그중 일부가 기원전 500년경부터 한 세기가 넘도록 알프스 산맥을 넘어 이탈리아로 내려와 정착한 것입니다. 그리고 기원전 390년경이 되면 에트루리아를 지나 라티움까지 쳐들어온 것인데 결과적으로 로마는 켈트족의 공격을 막아내지 못하였고 켈트족은 카피톨리노 언덕을 제외한 로마의 모든 도시를 불태워 버렸습니다. 위키백과에 따르면 이때 기원전 390년 이전 로마의 역사 기록이나 유물들은 거의 불에 타 유실되었다고 하는데요. 따라서 기원전 390년 이전의 로마 역사는 모두 후대의 기억이나 상상에 의해서 작성된 것이거나 신화 또는 전설이라고 설명합니다. 한편 켈트족은 로마를 점령한 후 약 7개월 동안 약탈과 방화를 일삼았는데 이때 포강 근처에서 베네티인들이 침공했다는 소식을 듣고 전리품을 챙긴 후 철수하였습니다. 로마는 폐허가 된 도시를 재건하면서 강력한 국방의 필요성을 절실히 깨달았습니다. 따라서 기원전 367년경부터 국가 조직을 재편하며 강력한 군대를 양성하기 시작하였습니다. 로마의 입장에서는 켈트족의 공격이 로마를 각성시키는 결과를 가져온 것인데 그렇게 국방력을 키운 로마는 기원전 350년경 다시 침입한 켈트족의 공격을 막아냈습니다. 따라서 이때부터 로마는 비로소 주변의 다른 공동체들로부터 지도적인 입지를 다질 수 있게 되었습니다. 삼니움인들은 아펜니노 산맥 중남부의 한 종족으로 캄파니아와 루카니아 사이에 있던 오스키인을 누르고 영토를 확장해온 종족이었습니다. 켈트족이 물러나는 기원전 350년경 삼니움은 로마보다 영토와 인구가 모두 2배 이상 많을 정도로 더욱 강력한 국가였는데요. 다만 삼니움인들은 배타적이어서 인근 종족들과 협력하지 못한 반면 로마는 북부의 마르시인, 마루키니인 등과 동맹을 맺으며 삼니움에 맞설 수 있었습니다. 제1차 삼니움 전쟁은 기원전 343년에 삼니움이 캄파니아 맹주 카푸아 북부의 도시국가인 시디키니를 공격하면서 발생하였습니다. 공격을 받은 카푸아가 로마의 도움을 요청하였고 로마는 캄파니아에 자신의 세력을 넓힐 수 있는 기회였기 때문에 이를 받아들이고 전쟁을 수행하였습니다. 전쟁은 기원전 341년 삼니움인들이 시디키니인들의 영토를 차지하는 대신 로마와 카푸아의 동맹을 승인하는 조약이 체결되면서 마무리되었습니다. 하지만 로마의 다른 라틴 동맹국들은 이 조약을 시디키니에 대한 배반으로 간주함에 따라 기존에 로마의 불만을 가지고 있던 라틴 동맹의 소국들이 로마에게 반기를 들게 만들었는데 그렇게 라틴 전쟁이 발생하였습니다. 하지만 기원전 338년 이제는 삼니움의 도움을 받을 수 있게 된 로마가 라틴 동맹국들을 정리하면서 라틴 동맹은 해체되었으며 라틴인들은 오롯이 로마의 수중에 들어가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문제가 발생하였습니다. 로마는 그럴 의도가 없었지만 로마가 라틴 동맹을 해체하면서 보유하게 된 식민 도시들이 삼니움의 서쪽 진출을 막는 결과를 가져온 것인데요. 그런 이유로 기원전 327년 제2차 삼니움 전쟁이 발생하였는데 이번 전쟁은 기원전 304년 평화조약이 체결될 때까지 무려 20년 넘게 진행되었지만 누구의 승리라고 말할 수 있을 정도로 마무리되지는 않았습니다. 삼니움은 여전히 원래의 영토를 보유한 채 독립을 유지하고 있었으니까요. 다만 로마는 제2차 삼니움 전쟁을 통해서 산악전투에 뛰어났던 삼니움인들로부터 산악전투 방법을 배울 수 있었습니다. 따라서 로마는 이후 군대를 재편하면서 평지에서뿐만 아니라 산악지역에서도 원활히 전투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이것은 아펜니노라는 대형 산맥이 반도 최북단에서부터 최남단까지 펼쳐진 이탈리아를 로마가 통일할 수 있게 만든 중요한 군사적 전환점이 되었지요. 아울러 20년이라는 긴 세월 동안 제2차 삼니움 전쟁이 펼쳐짐에 따라 영토와 인구의 크기가 제1차 삼니움 시기와 정반대가 되어 로마가 더 큰 국가가 되었고 삼니움은 로마보다 작은 나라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것은 곧 평화조약이 깨지고 힘의 균형이 무너질 수 있다는 것을 의미했는데 삼니움을 비롯한 로마의 다른 주변국들도 잘 알고 있는 사실이었죠. 따라서 삼니움이 사비니인, 에트루리아인, 움브리아인, 갈리아인 등과 동맹을 맺고 기원전 298년 움브리아의 센티눔에서 로마의 패권에 맞섰는데 이것이 제3차 삼니움 전쟁입니다. 널리 알려진 바와 같이 이 전쟁에서 로마의 콘술 데키우스 무스가 의도적으로 적군에게 잡혀 죽음으로써 로마인들에게 강렬한 의분을 일으켰고 결국 로마가 승리할 수 있었죠. 그렇게 기원전 290년 삼니움은 항복하였고 그들의 땅은 로마에 병합되었으며 로마는 명실상부 중부 이탈리아의 최강자가 되었습니다. 제1, 2, 3차 삼니움 전쟁이 진행될 때 그리스 계열로서 남이탈리아의 강자 타렌툼은 전쟁을 예의주시하였는데 로마가 삼니움을 정복하자 이탈리아 남부와 중부의 대표 국가인 타렌툼과 로마 사이에 첨예한 전선이 형성되었습니다. 그리고 기원전 285년에 타렌툼만 서쪽에서 그리스 도시 투리이가 루카니아인들에게 공격을 받았을 때 투리이가 타렌툼이 아닌 로마의 원조를 호소하는 사건이 발생했습니다. 로마는 타렌툼의 존재로 인하여 주춤하긴 했지만 어쨌든 전쟁에 개입하여 루카니아인들을 몰아내고 투리이의 수비대를 배치했습니다. 하지만 타렌툼은 이것을 로마가 그리스 내정에 간섭한 것으로 간주하였고 기원전 282년 10척으로 구성된 로마의 소규모 함대가 타렌툼 안으로 들어올 때 이를 격침하고 함대의 제독을 처형했습니다. 타렌툼이 이런 행동을 할 수 있었던 이유는 에피로스의 또 다른 전쟁 전문가 피로스 왕을 전쟁에 끌어들이는 데 성공하였기 때문인데요. 피로스는 제국 건설의 청사진을 가지고 25,000의 군대, 인도산 전쟁용 코끼리 20마리와 함께 기원전 280년경 이탈리아에 도착하였습니다. 그리고 헤라클레아에서 로마를 처음 만나 전투하였는데 예상과 달리 그는 로마군을 완전히 제압하지는 못하였습니다. 이후 벌어진 전투에서도 피로스는 비록 승리하였지만 자신의 타격도 로마에 못지않게 컸지요. 따라서 그는 결국 이탈리아 반도에서 제국을 건설하려는 꿈을 단념하고 그 대신 카르타고인에 정복될 위기에 있던 시칠리아를 차지하기로 하였습니다. 따라서 피로스는 시칠리아로 향했지만 로마와 확실한 평화조약을 체결한 것이 아니었기 때문에 방어를 위하여 병력의 절반을 타렌툼에 남겨두어야 했습니다. 그 결과 피로스는 시칠리아 원정에 실패하며 기원전 276년 철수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명목상 피로스가 전쟁에서 패한 적은 없었지만 그의 승리는 대부분 자군의 피해 속에 얻어진 실속 없는 승리였기 때문에 결국 피로스는 기원전 275년 에피로스로 돌아갔습니다. 그리고 이듬해에 다시 마케도니아의 왕이 되었죠. 피로스가 사라짐으로써 로마는 북쪽으로는 피사와 아리미눔에서부터 남쪽으로는 브룬디시움, 타렌툼, 메사나 해협에 이르는 이탈리아 반도 전역을 차지하게 되었습니다. 로마가 이탈리아 반도를 통일할 수 있었던 이유는 무엇이었을까요? 여러 이유가 있지만 하이켈하임 교수는 켈트족에게 약탈을 당하고 기원전 367년경부터 시행했던 군사개혁의 일부의 원인이 있다고 설명합니다. 외침의 위협이 확고한 내부 결속으로 이어졌다는 것인데 그것도 패배로부터 교훈을 얻는 로마인들만의 특출한 능력이 있었기 때문에 가능한 것이었죠. 그 밖에도 로마가 다른 라티움의 국가들과 동맹을 맺음으로써 그들에게 로마가 남쪽의 삼니움인이나 북쪽의 갈리아인보다 덜 위협적이라고 판단하게 만들었다는 점, 이탈리아의 중앙에 위치하여 북쪽과 남쪽의 연대와 결집을 막을 수 있었다는 점, 확고한 지도자와 잘 훈련된 병사가 있었다는 점 등이 있지만 무엇보다 운이라는 비이성적 요소도 무시할 수 없다고 설명합니다. 로마보다 고도로 발달했던 에트루리아나 그리스 문명이 모두 질투와 경쟁으로 분열되었고 그로 인해 양쪽이 힘을 합해 로마에 대항할 수 없었기 때문이지요. 이 대목은 고구려 백제 신라의 다툼을 떠오르게 하기도 합니다. 이렇게 로마의 이탈리아 통일 과정을 마치고 다음 시간에는 로마 공화정의 전성기에 있었던 포에니 전쟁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